사실 항암제나 수술도 있지만 이런 식이요법 같은 간접 치료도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2001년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식도암에 걸려서 충격을 받았죠. 왜 충격을 받았냐면, 야, 멀쩡한 사람이 수술하고 방사선 하니까 저렇게 되네. 이게 놀랬어요. 왜냐면 우리 아버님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2001년에 처음 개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방에 봉직의로 있다가 서울에 개업하는데 한 2년 정도 그 개업 준비, 자리 알아보고 이걸 우리 아버님이 서울에서 다 하셨어요. 그래서 딱 개업을 했어. 그래서 아버님 건강검진을 하셨지. 수고하셨으니까. 했는데 근데 개업하고 딱 한 달째 되는 날 진료실로 전화가 온 거예요. 식도암이라고. 아무 문제도 없었는데. 아, 그래서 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수술을 하고 수술을 했는데 그 수술한 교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나도 의사인데. 뭐 이분들 워낙 바쁘시니까 뭐 회진도 아침에 왔다 밤에 왔다 뭐 그래요. 특히 흉부외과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진료실 찾아갔는데 일단 소화기 암은 수술하면 10kg 이상 빠지잖아요. 식도암은 더 빠져요. 못 먹으니까. 그래서 우리 아버님 한 15kg 빠지셨어요. 노인네가. 수술이 잘 됐대요. 아유, 감사하다고. 근데 아버님이 3년 후에 살아계실 확률이 20%가 안 된대요. 그럼 1년도 못 사신다는 얘기인 이 상태로. 그럼 왜 수술했냐 이거야. 내 생각엔 그때 그래. 아무 문제도 없었기 때문에 그 내시경 안 했으면 1년 아니라 2년은 그냥 큰 문제 없이 사셨을 것 같아. 그게 또 이제 방사선을 했는데 방사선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쉽게 보면 이제 화상을 입잖아, 식도가. 그러니까 따가워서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리고 또 수술한 식도가 다시 쪼그라들어서 막혀서 물도 못 넘어가는 거야. 근데 대책을 안 세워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뭐 영양제 뭐 응급실 가도 뭐 특별히 해주는 게 없어요. 뭐 그리고 이 막힌 걸 해결할 방법이 없대. 야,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벌써 그게 25년 전 얘기죠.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독일을 보니까 우리하고 다른 거예요. 암 환자를 입원시켜서. 암 환자만 입원한 병원이 따로 있어. 입원해서 영양제도 맞고 비타민도 맞고 통증 조절도 하고 그러면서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하고 방사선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우리나라에 노인요양병원 제도도 없었어요. 노인요양병원 제도가 2007년에 생겼어요. 그러니까 치료하지 않는 사람은 입원이 안 되는, 지금도 그렇잖아요. 근데 요양병원은 치료가 아니라 관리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암요양 제도가 아직까지 인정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 최초로 독일식 암 보완대체학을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어서 제가 미국에 시카고에 가면 매년 5월 달에 아스코라고 미국 암학회가 열려요. 그래서 이제 병원 개원하고 이제 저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 아스코에 가서 딱 이렇게 보는데 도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왜 우리가 대학에서 하는 건 수술, 항암, 방사선 3개잖아요.
이것도 1980년대 이후에 활성화된 거예요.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도표가 뭐가 나오냐면 그때가 2010년인가 12년인가 좀 됐을 텐데 미국에서 37년간 80년대 이후부터 모든 암 환자, 갑상선암부터 췌장암까지를 치료 성적을 메타 분석을 한 거예요. 했더니 충격적인 결과를 봤어요. 내가. 수술은 25%의 환자한테 도움을 줬다. 그런데 항암 방사선은 5%의 환자한테밖에 도움을 못 줬다는 얘기에 내가 잠이 탁 깼어요. 이거는 뭐야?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야, 나머지는 내가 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20년간 이렇게 달려왔는데, 여러분들 그거 잘 모르실 거예요. 대학에서 수술 항암 방사선인데 많은 환자들이 수술도 모든 사람이 다 하고 재발하면 또 하고 또 하고, 항암도 모든 암이 막 항암제 철철 넘치고, 방사선도 모든 암이 다 하고 재발하면 또 하고. 아니에요. 우리 병원 전부 암 환자잖아요. 우리 병원 환자 중에서 수술, 항암, 방사선 3개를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병원 환자로 봤을 때 수십 명 중에 한 명이에요. 왜냐하면 수술은 근치적 수술, 치료 목적의 수술, 뭐 이렇게 애프터 서비스 말고, 뭐 수술했는데 몇 년 지나니까 임파절이 조금 커서 그 긁어내는 거 말고 제대로 된 치료적 목적의 수술은 딱 한 번의 기회예요. 왜냐하면 한 번 할 때 다 드러내니까 두 번째는 할 게 없잖아. 그죠? 그리고 혈액을 타고 딴 데로 날아가면 못하니까. 그리고 처음부터도 사기암. 사기암이 뭐냐면 뭐 폐에 있던 암이 혈액을 타고 뇌로 갔다. 우리 생각에는 폐도 수술하고 뇌도 수술하면 될 것 같잖아요. 그건 혈액 속에 암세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수술 불가. 그런 거예요. 처음부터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한 번 한 사람은 재발했다고 또 못해요. 두 번째 방사선. 방사선은 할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어요. 주로 흉곽 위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폐암, 유방암, 식도암 정도로 하지, 뭐 복강에 있는 뭐 대장암이라든지 뭐 또 골반에 있는 뭐 자궁암, 난소암은 원칙적으로는 안 하는데 꼭 해야 될 때는 약간의 부작용과 힘든 걸 무릅쓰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루틴하게 수술하고 보조요법으로 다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방사선을 했더라도 한 번 하면 끝이에요. 한 번 한 것을 두 번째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첫 번째 할 때 용량을 좀 조금 쏘아서 방사선을 좀 남겨놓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 항암제. 있는 암보다 없는 암이 더 많다고 보시면 알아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서 암이 생기잖아요. 그러나 항암은 환자가 많은 암, 우리가 흔히 듣고 있는 암, 위암, 뭐 대장암, 폐암, 유방암, 이 정도가 있고, 예를 들어서 뭐 간암이나 담도암이나 두경부암이나 또 비뇨기과 쪽암, 신장암, 방광암, 전립선암, 요도암은 아직까지 갑상선암을 포함해서 항암의 효과가 확실하지가 않아요. 이제 많이 발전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 걸리면 수술 항암 방사선 중에서 수술이 절대적인 치료예요. 차트를 보시면 나와 있어요. 항암 방사선은 수술의 보조요법이에요. 그래서 수술을 못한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완치는 쉽지 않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주 초기가 아니라면 수술 항암 방사선을 통해서 완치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또 아주 초기에 발견하기엔 또 이게 쉽지가 않아요. 더 좋은 건 뭐냐? 아예 안 걸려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안 걸리는 데 더 포커싱을 해야 된다. 저는 정부에서 이랬으면 좋겠어요. 의료보험을 이 식이요법이나 건강관리를 의사들이 교육시키는 거를 포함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궁극적으로 의료비가 확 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거슨요법이라는 제암거슨요법 식이요법을 하는 의사잖아요. 우리 대한제암거슨의학회가 2015년에 발족했어요. 거기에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회원으로 활동을 하셨는데 식이를 전담적으로 하는 분이 거의 없으세요. 왜냐하면은 식이를 하려면 교육을 많이 시켜야 돼요. 저는 그래서 환자들이 오면 보통 한두 시간씩 쉽게 쉽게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식이에 대해서 완전히 생각을 바꿔놔야 되거든요. 우리가 음식을 바꾼다는 거는 남자들 담배 끊는 것보다 힘들다 그래요. 절실해야 되거든. 그리고 확실하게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그런 설명을 한다든지 이런 게 의료보험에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저야 딱 암 환자만 보니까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뭐 2시간씩 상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뭐 일반 그 뭐 내과 질환 이런 거 보시면서 하는 선생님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잘못됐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안 걸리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예방이 중요한데 그럼 예방을 하려면 원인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예방을 하려면, 암을 예방하려면 암의 원인이 알아야 돼. 아, 이놈이 이 암의 원인이야. 그럼 걔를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안 그렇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 이제 병리학 교과서에 보면은 뭐 수만 가지 암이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원인을 다 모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인을 확실히 아는 거는 자궁경부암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궁경부암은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
대신 위험인자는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암이라는 게 발생하는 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 때문에 생긴다고 봐요. 하나는 유전적인 게 반드시 있죠. 그죠? 뭐 그러나 사실은 암은 대사증후군보다 유전적인 경향이 좀 낮아요. 예를 들자면 엄마 아버지가 다 대사증후군이 있어. 뭐 엄마는 당뇨가 아버지는 고지혈증이야. 그러면 자녀들이 뭐 80% 가까이가 대사증후군이 뭐라도 온다고 돼 있어요. 주로 이제 뭐 한 60대야 오겠죠. 뭐 10살 때부터 오는 건 아니죠. 그러나 엄마도 암이고 아버지도 암이야. 그렇다고 자녀가 암이 될 확률은 10%가 안 돼요. 보통 한 7, 8% 그러는데 물론 암마다 좀 다르겠죠. 그래서 어쨌거나 유전적인 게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리스크 팩터, 위험인자. 원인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담배가 폐암의 원인은 아니지만 위험인자죠. 또 맵고 짠 음식, 특히 짠 음식이 위암의 원인은 아니지만 위험인자죠. 그런 위험인자. 그죠? 세 번째는 우리의 면역력. 그죠? 그래서 유전적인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한때 우리가 80년대 항암 치료할 때 흥분했어요. 이제 10년 안에 항암제로 모든 암은 정복할 거야. 그래서 80년, 90년 항암 치료 엄청나게 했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게놈 프로젝트라고 들어보셨죠? 인간의 유전자 지도를 완성을 해서 이제 유전자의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아, 유전자 치료, 뭐 줄기세포 치료, 표적 치료로 모든 난치병을 없앤다라고 타임지에 2003년 표지를 놨어. 근데 2010년 타임지 표지에 그게 아니었다라고 났어요. 그래서 지금 유전체 치료에 투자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한동안 투자를 했는데 결과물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 하늘의 영역이 아닌가. 인간이 건드릴 수 없는 뭐 이런, 저는 이제 교회를 다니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건 나머지 두 개예요. 리스크 팩터를, 위험 요소를 줄이고 면역력을 키우면 되겠죠. 면역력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 이 암이 발생을 할 때 이제 이렇게 하죠. 유전자가 복제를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적혈구 이런 거는 28일 정도 생존한 다음에 파괴되면 유전자가 똑같은 적혈구를 복제해서 만들어내. 뭐 혈소판은 3, 4일 살고 파괴되고, 그래서 간에 있는 세포는 또 일부가 매일매일 파괴되면 또 유전자로 복제해서 나오잖아요. 그런데 복제를 하다가 한 번씩 엉터리로 하는 거야. 불량품이 나온다 이거지. 근데 그 불량률이 얼마냐면 1억 분의 1이래요.
1억 번, 1억 번 복제를 잘하다가 한 번 불량품이 나와. 그게 암이라는 얘기죠. 근데 따지고 보면 인간이 만든 어떤 기계보다도 우리의 하나님이 만든 우리 몸은 완벽한 거예요. 불량률이 글쎄요, 보통 공장에서 뭐 만들 때 불량률이 뭐 0.1%, 0.1%면 1000개 중에 하나인데, 그죠? 뭐 0.1%보다 낮을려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는 1억 분의 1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100조이기 때문에 하루에 계산상으로 400개의 불량품은 나온다. 400개의 암세포는 이상은 생긴다고 나이가 들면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은 400개 생기고 어떤 사람은 4000개 생기겠지. 그렇다고 다 암 환자가 되지 않잖아요. 우리 몸에는 군인들이 있잖아. 그제? 이상한 놈들을 다 없애는 면역이라는 군인이 있어요. 그래서 뭐 백혈구도 면역세포고 활성산소 여러분 나쁜 짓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면역세포 중에 하나예요. 면역 역할을 해요. 그리고 NK셀, T셀, 인터페론, 인터로킨 이게 다 우리 군사들이에요. 얘네들이 어떤 뭐 이제 연구에 의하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하루에 우리 면역력이 건강하면 하루에 3천만 개의 암세포를 죽일 수 있다. 3,000개가 아니라. 그죠? 그러니까 뭐 면역력 키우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암이 안 걸리거나 또 한 번 암을 치료한 사람은 재발 안 하는데, 그래서 면역력을 높이는데 총력을 기하고 또 위험인자를 낮추자. 그것들이 결국 뭐겠어요? 우리 몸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 많잖아요. 뭐 공기도 있고 뭐 세균들도 있고 발암물질도 있고 또 뭘 먹느냐도 있고 어떻게 운동하냐도 있고 어떻게 우리가 스트레스 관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를 해서 해로운 걸 줄이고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력을 키우냐, 이게 관건인데 그중에 1번이 저는 먹거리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24시간 내 몸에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먹거리가 정말 중요한데, 당뇨 환자가 식이 안 바꾸고 당뇨약만 자꾸 처방해주면 난 이건 좀 뭐랄까 의사의 양심이 아니라고 봐요. 병 주고 약 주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식이요법 제대로 하면서 약 처방을 딱 당뇨약 먹는 분은 아침마다 딱 90 얼마 딱 나와. 근데 아침에 오늘 200 나왔어. 할머니 어제 뭐 먹었어요? 뭐 어저께 찰떡 하나 먹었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이를 조절하지 않는 거는 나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식이를 바꿔야지 내 몸의 혈액이 바뀌고, 혈액이 바뀌어야지 내 몸의 세포가 바뀌고, 세포가 바뀌어야지 내 몸 전체가 바뀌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암도 마찬가지예요. 유방암이다. 내 몸과 떨어져 있는 유방이 아니잖아요. 유방을 건강하려면 내 몸이 건강해야지 유방도 건강해지고 췌장도 건강해지고 다 건강해지는 것서, 그래서 식이요법이 1번이다. 그래서 환자들 보고 그런 얘기예요. 당신 오늘부터 일주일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쓰레기 같은 거 먹고 와.
피검사 한번 해보자. 알잖아요. 뭐 짜장면 곱빼기 먹고 닭갈비 먹고 인스턴트 햄버거 먹고 일주일 그렇게 먹으면 피검사 하기 전에 자기가 알아요. 야, 이래갖고 못 살겠다. 그 다음에 일주일을 정말 좋은 거 신선한 야채로 샐러드를 먹고 소식하고 딱 먹는 시간 단축하고 이러면 피검사 안 해도 자기가 알아요. 그래서 우리 병원 처음에 오면 딱 혈액검사를 해요. 혈액검사를 하면 그동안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답이 나와. 첫 번째가 뭐냐면 영양제 먹는 사람인지 안 먹는 사람이 답이 나와. 사람들 그러지요. 밥 잘 먹으면 되지 무슨 영양제야. 그거 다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비타민 D 햇빛, 우리나라 햇빛으로 못 만들어요. 비타민 D를 진짜 우리나라 햇빛으로 만들려면 영양분도 충분히 음식도 잘 먹어야 되지만 우리나라 북이 37도잖아요. 그죠? 한 4월에서 10월까지 정도는 만들 수도 있어요. 또 가장 조사량이 많은 햇빛이 따가울 때 한두 시경에 큰 관절, 어깨 관절, 엉덩이 관절, 무릎 관절을 노출시킨 상태로 20분이 있어야 돼요. 아니 시골에 요즘 그런 분들 많더라고요. 시골에 무슨 소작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서울 살면서. 그러니까 자주 가. 자기도 텃밭도 가꾸고. 그런 분도 검사하면 비타민 D 영양제 안 먹으면 결핍 나와요. 근데 그렇게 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전부 다 가리고 다니고 코로나 때 마스크 끼고 뭐 농사 짓는 분들 전부 다 밀짚 모자 쓰고 다 입고 그리고 차 타고 다녀서 이 유리로 들어오는 빛은 비타민 D 못 만들어요. 그래서 현대인은 비타민 D를 영양제를 먹거나 주사를 안 맞으면 결핍이에요. 그리고 비타민 B군을 먹는지 알 수 있고 또 얼마나 좋은 음식 먹는지 항산화 능력이나 수치라든지 활성산소 면역 수치 보면 정말 답이 탁 나와요. 그래서 식이가 정말 중요하다. 근데 우리가 왜 가족들이 질병을 공유하잖아요. 그리고 뚱뚱한 집은 애들도 다 뚱뚱하고, 물론 유전자가 그런 걸 공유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생활 습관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laughs> 치맥 먹고 테레비 보고 누워있다. 그럼 아들도 그렇게 어릴 때부터 배우잖아. 근데 엄마 아버지가 탁, 응? 뭐 신선한 과일과 샐러드를 먹고 일찍 먹고 그리고 아침마다 운동하시고 뭐 이러더라. 그러면 아이들도 그렇게 산다는 얘기죠. 그래서 생활습관 훈련이 정말 중요한데 암 환자들은 일단 절실하기 때문에 제가 잘 설명하면 지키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결과가 다릅니다. 제가 20년 해봤잖아요. 처음은 긴가민가 했어요. 1호가 누구냐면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님이 그 대학병원 교수님이 수술은 잘 됐는데 3년 생존율이 20% 안 된다 그랬는데 저희 아버님 13년 반 더 사셨어요. 진통제 한 번도 안 먹고. 우리 아버님 내가 하라는 대로 그리고 뭐 우리 병원 그런 환자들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항암만 줄기차게 하는 사람, 똑같은 병, 똑같은 췌장암이 똑같은 대장암이야. 근데 항암만 한 분과 하고, 이런 스스로의 노력, 식이요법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노력을 한 사람은 통계를 따로 내도 될 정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